아멘. 계속해서 볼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세 번째 교훈의 목적, 세 번째 파트 쓰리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훈의 목적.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일 장 전체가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 가운데에 있는데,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어, 적용되는 복음의 가장 본질적인 진리를 정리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인들을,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왜 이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바울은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그 깨달은 바를 정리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십오 절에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그런데 죄인 중에 괴수가 누구냐? 바로 나다, 바울이다 라고 겸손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자, 긍휼이, 긍휼이 무슨 뜻이라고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까? 긍휼은 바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을 연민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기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라는 거죠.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감사합니다. 이것이 깨달음이고요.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고 기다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긍휼함을 입었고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체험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시고 후에 주를 믿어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게 하기, 하게 만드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요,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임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바울은 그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영원하신 왕 십칠 절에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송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그 바로 목적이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훈의 목적은요. 이 교훈의 목적은 첫 번째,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너를 지도한 예언이 뭡니까? 말씀이지요. 성경이지요. 성경 육십육 권이지요. 디모데에게 주어진 성경은 뭡니까? 구약 성경 삼십육 권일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 스승이 자기에게 써여, 써준 이 디모데란, 디모데 전서 후서라는 서찰일 것입니다. 서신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공생애 삼 년 동안 보여주신 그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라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어, 예언한 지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 육십육 권 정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따라 어떻게 하라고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냥 밍숭맹숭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에 물 탄 듯, 어? 술에 술 탄 듯, 차가우면 차갑지도 않고 뜨거우면 뜨겁지도 않고 그냥 뜨뜨미지근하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마다 영적인 싸움을 하며 때로는 고군분투를 했으라도 착한 행실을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교훈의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파트 쓰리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남은 생애 가운데에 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이요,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싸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단과는 싸워야 합니다. 사단과는 협상하면 안 됩니다. 사단에게 협상을 하면요, 늘 밟히고요, 늘 무너지고요, 늘 꼬투리가 잡히고요, 늘 족쇄가 잡히고요, 우리는 자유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보십시오. 지금 저 북한이요, 전쟁이라는 족쇄를 가지고 끊임없이 흔들지 않습니까? 우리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반기문 총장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반기문 총장과 박근혜 대통령이 이구동성으로 한 말이 있습니다. 핵은 절대로 안 된다. 그리고 어떠한 공격에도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참아서 될 일이 있고요, 참아서 되지 않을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전쟁이라는 것은요, 참으면요 밥이 되는 겁니다. 밥이. 김정은은요, 저 북한 땅은요, 그걸 알기 때문에 미사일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제적 손실이 얼마나 크다라는 것을 자기들이 알기 때문에 얼음장을 놓는 거예요. 보십시오. 벌써 슬그머니 미사일을 치웠어요. 언제 치운지 아십니까? 사월 삼십일 이후로 미사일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좀 더 조사해봐야 되겠지만 저희들은 슬그머니 도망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꼬리를 빼면 뺄수록요, 저들은 더 큰 소리 칩니다. 사실은 우리가 더 크지 않습니까? 우리가 덩치가 더 크고 더 힘이 세는데 우리 자녀들, 우리의 미래, 우리의 경제, 우리의 행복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그냥 그래 뭐 도와줄까? 그래 줄게 줄게 그래 했던 거예요. 한 대 맞는 게 눈이 시퍼렇게 멍드는 게 너무나 부끄러우니까 부끄러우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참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와의 싸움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마귀하고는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의 목적이 뭐냐? 십구 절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과 양심을 버려버립니다. 믿음과 양심을 버려버립니다. 왜 믿음과 양심을 버려버립니까? 현실이 현실이니까. 아이고, 목사님 교회만 계시고 뭐 기도만 하니까 세상을 너무 모르는 거 아닙니까? 예, 저 사실 좀 잘 모릅니다. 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사회생활을 해봤지만 뭐 목회는 쉬운 줄 아세요? 목회 쉽지 않습니다. 사람을, 세상 사람들이 돈 벌고 살아가는 것 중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사람을 상대로 하는 일입니다. 일명 서비스업이죠. 보십시오. 사람, 세상 일도요. 사람을 상대로 하는 일이 돈이 돼요. 비싸요. 힘들다고 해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요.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사람을 상대로 하는 길이라서 쉽지 않습니다. 제가 그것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현실이 현실인 만큼 믿음과 착한 양심이요. 목사님 그 개나 줘버리십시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내가 믿음, 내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면서 착한 양심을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에이, 목사님 내가 그냥 주일날 교회 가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하면서 오직 예수, 오직 천국에 대한 소망을 버리는 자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오죽하면요, 오늘 바울이요, 사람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후메내오, 알렉산더, 그들을 기억하라. 그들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리고 도망갔다. 파산했다. 믿음을 파산했다. 라고 공개해버리고 있습니다. 이 만약에 그 후메내오가 알렉산더가 이 사실을 알면 아주 부끄러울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런데도 바울은 이름을 드러내고 그 부끄럽게 만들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부끄러운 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만큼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시간에 선한 싸움을 싸우며 섬겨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교훈의 목적은 뭐라고요? 선한 싸움을 싸워라. 두 번째는 뭐라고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리지 말고 가지고 유지하라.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천국을 바라보며 나아가라. 부끄러운 자들이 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 새벽 기도할 때 선한 싸움을 싸우며 착한 양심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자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